이번 동영상에서는 사용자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사용자 사진을 클릭하면 사용자 프로필과 로그아웃 탭을 볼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세 가지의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환경 설정을 선택합니다. 환경 설정에서는 비밀번호 변경, 구글 캘린더 연동, 시간 언어 설정이 가능합니다. 비밀번호 변경 탭에서는 비밀번호 변경이 가능합니다. 비밀번호는 숫자, 영문자, 특수문자 조합으로 최소 여덟 자 이상이어야 합니다. 비밀번호를 변경한 후 비밀번호 업데이트를 선택하여 완료합니다. 다음으로 구글 캘린더 연동 탭에서는 피엔피닷컴의 내 업무와 회의를 구글 캘린더와 연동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내 업무와 내 회의록 중 연동하고 싶은 항목에 체크한 후 변경 내용 저장을 선택합니다. 구글 캘린더와의 연동은 연동 설정을 한 이후 생성된 업무와 회의부터 적용됩니다. 그러면 내 업무와 내 회의록을 구글 캘린더와 연동 설정하고 변경 내용 저장을 선택한 후 새 업무를 발생시켜 보겠습니다. 업무 메뉴로 이동하여 새 업무를 발생시켜 보겠습니다. 제목을 입력하고 새 업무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새 업무가 생성되었습니다. 구글 캘린더로 이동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글 캘린더에 자동으로 피엔피닷컴 채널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엔피닷컴 채널을 선택해 보면 새 업무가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무는 사용자가 담당자인 경우에만 구글 캘린더에 등록됩니다. 이번엔 다시 피엔피닷컴에서 새 회의를 발생시켜 보겠습니다. 제목과 날짜, 참가자를 지정하고 새 회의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새 회의가 생성되었습니다. 구글 캘린더로 이동해보면 마찬가지로 새 회의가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무와 달리 회의는 주관자나 생성자일 경우 구글 캘린더에 등록됩니다. 연동을 해제하면 해제한 이후부터 생성된 업무와 회의는 구글 캘린더에 등록되지 않습니다.
시간 언어 설정에서는 사용자가 거주하고 있는 국가의 시간대에 맞추어 알림, 메일 등의 발송 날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언어 설정 역시 사용자가 사용하는 언어를 설정하여 편리하게 피엔피닷컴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필 설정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필 사진이나 개인정보 사항을 변경하고 하단의 변경 내용 저장을 선택하여 완료합니다. 끝으로 이메일 알림 설정에서는 메일 알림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게 할당된 신규 업무가 있을 때 메일을 받고 싶다면 해당 옵션을 체크하고 변경 내용을 저장합니다. 저에게 신규 업무가 할당되었습니다. 메일 계정으로 이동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어게인이라는 업무가 생성되었다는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새 업무 외에도 기한이나 댓글에 관한 메일 알림을 받고 싶다면 해당 옵션을 선택하고 변경 내용을 저장합니다. 지금까지 설정 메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